이쪽은 이제 다 입상한 작품들만 좀 나와 있고요. 입상한 작품을 한번 보겠습니다. 국민참여상이라고 나와 있네요. 이거는 황두화, 황화의 두화, 금종입니다. 금종. 농업 명장상을 받으신 황비네요. 황비. 황화 색설이죠. 황비. 황화의 색설. 작품이 우수하네요. 이거는 함평천지상을 받으신 색설입니다. 색설. 숙채 색설. 이것도 함평군수님, 함평천지상을 받으신 복륜입니다. 금난부. 아, 작품이 대작이네, 대작. 이거는 특별 우수상 남산관이죠. 이 남산관이 아주 대작이네요. 복륜반에선 남산관이 아주 작품성이 우수합니다. 산림청장상을 받으신 우수상 홍화 불꽃, 우수상 홍화 불꽃인데 여기에 화순 난연합, 화순에서는 여기에 대상을 받으셨어요. 그래서 이 홍화 하나로 불꽃 하나, 이 일예품으로도 대상을 받으셔가지고 여기에 상금이 2천만 원이었어요. 정말 좋네요. 최고입니다, 최고. 이번에 최우수상을 받으신 중투의 신문입니다. 신문 보도록 할게요. 역시 화려합니다. 신문. 중투에서는 신문이 화려하죠. 자, 1년에 한 번 명예 대통령상이 있습니다. 올해 최고의 난초죠. 자, 중투화입니다. 옹비라고 명명품이고요. 어디 잎끝 하나 탄데 하나 없고 꽃도 추대도 잘 돼 있고, 아, 중투화가 정말 기가 막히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정말 멋지네요.
올해 대통령상을 받으셨네요. 대통령상을 받으신 중투와 옹비 박형기님 축하드립니다. 저는 이런 거 언제 만날까요? 기가 막힙니다. 최우수상입니다. 최우수상 황화소심 보름달. 보름달은 나오기만 하면 상을 받습니다. 꽃대가 많이 달리면. 역시 원판형의 황화의 다예품, 이예품으로 화형도 좋고 색감도 잘 나와 있고요. 소심까지 아주 작품이 멋집니다. 축하드립니다. 보름달. 우수상을 받으신 이번에 여배품이죠. 여배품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사계 명명품입니다. 명명품. 정말 발색이 잘 됐네요. 기가 막힙니다. 자, 이번에는 특별 우수상입니다. 특별 우수상 주구마 명명품이네요. 옥보라고 주구마. 자, 볼게요. 주구마가 꽃대 세 방에 오토인 것 같아요. 색감이 아주 좋네요. 멋집니다. 이번엔 함평천지상을 받으신 황화 수황입니다. 수황. 황화입니다. 황화. 함평천지상을 받으신 복륜입니다. 복륜화 초가 명명품이고요. 이것도 작품이 아주 멋지네요. 꽃대 추대도 잘 돼 있고 여러 방에 달려있어요. 황화 소심 금난수입니다. 금난수. 황화의 소심 멋지네요. 여해풍상 서반입니다. 이제는 배양 실력들이 아주 좋으셔가지고 잎끝 하나 탄 곳 없이 무늬가 발현이 잘 되어 있네요. 멋집니다. 그렇게 전반적으로 많은 난초를 촬영을 했고요. 요 앞으로는 상인분들이 지금 난초를 팔으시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저쪽도 제가 영상을 한번 담아볼까 했는데 저쪽은 제가 너무 늦어가지고 저기 가면 또 난초를 사고 싶기 때문에, 구매를 하고 싶기 때문에 저쪽은 제가 안 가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여기서 이걸로만 하고요. 그다음에 이쪽은 제가 촬영을 곳을 좀 더 하도록 할게요.
이쪽을 촬영을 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 중투화 무명이고요. 죽음소심 체온입니다. 체온. 동류나무예요. 동류. 중투 무명. 이거는 남산관에 꽃이 달렸네요. 남산관 꽃도 아주 예쁜 것 같습니다. 이거는 동륜 무명이고, 이거는 북색화 지존입니다. 지존. 이거는 주화 원행두 소심이고요. 이거는 주화 기화입니다. 주화 기화. 주화의 기화예요. 달광이라고 아주 독특하게 생겼습니다. 홍화입니다. 홍화. 홍마담. 홍화. 이거는 산반화. 산반화가 아주 멋지네요. 태왕금이라고 하는데 산반화 좋습니다. 홍나래 동상을 받으신 홍나래입니다. 산반화입니다. 이것도 산반화가 아주 좋습니다. 작품이 좋은데 명명품 화엄이라고 하네요. 화엄. 이번에 금상을 받으신 천등입니다. 천등. 홍화입니다. 홍화. 이거는 주화 무명이고요. 이쪽으로는 제가 영상을 촬영을 다 했던 것 같고요. 반대쪽 다른 쪽으로 가서 또 좋은 난초가 있는지 또 확인한 다음에 좋은 난초가 나와 있으면 황화살구 좋은 난초가 나와 있으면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이제 난초 전시회를 관람을 다 했습니다. 관람을 다 했고 영상도 많이 찍었고요. 그 다음에 쇼츠 활용을 많이 하려고 제가 영상을 많이 찍었어요. 그 전시회 역시 작품들은 제 느낌대로 보자면 이번에 그 중투화가 웅비가 대통령상을 받았고요. 배양 실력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꽃들도 다작으로 많이 달려있는 뭐 불꽃이나 웅비나 중투와 웅비 그런 개체들이 상을 받은 것 같은데 예전에는 뭐 보름달 나왔다 하면 상을 받았죠. 이제 보름달하고 1월화 뭐 이런 두화소심, 그 다음에 아니면 원판 황화의 뭐 소심, 뭐 다예품이 상을 받았다면 화순 그 대회부터 지금 함평 대회도 다예품보다는 뭐 작품성을 많이 보신 것 같아요. 꽃도 많이 달리고 그 다음에 무늬 발현이 얼마나 잘 돼 있는지, 예, 그런 걸 본 것 같습니다. 오늘도 좋은 구경 잘하고 가고요. 예, 눈요기를 많이 했어요. 눈요기 많이 하고 이제는 어머님과 식사를 하고 이제 산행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자생지에 있는 난초들이 또 얼마나 좋은 개체들도 무명품들로 제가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근데 좋은 난초 만나기가 정말 쉽지 않아요. 정말 쉽지 않기 때문에 또 산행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